자, 우리 쾌동길동 매회 기발한 캐릭터와 상황들 때문에 정말 게시판이 매주 뜨거웠습니다.
네, 뜨거웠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죠. 예. 이름하여 쾌동길동 댓글.
네.
아, 네.
야.
이 쾌동길동 댓글 토크는요, 시청자 여러분이 출연진 분들께 궁금했던 질문들을 댓글로 물어보는 시간이거든요.
예.
그 매회마다 이렇게 게시판에 올라온 댓글 중에 저희가 선별해서 골랐으니까 여러분의 솔직한 대답 기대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자, 강지환, 몸짱의 비결은 내복 4겹. 이 무슨 말, 내복을 4겹이나 입으셨어요?
실제로 게시판에 다 올라왔던 글들입니다.
그럼요.
예.
예.
실제로 저희가 촬영할 때 산에서 많이 촬영했는데 너무 난방시설이나 이런 게 너무 안 돼 있는데 하루 종일 촬영을 하다 보니까 추위와의 싸움이 가장 컸어요.
네. 예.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배우들이 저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내복 한두 벌이 아니라 거의 세네 복씩 껴입고 막 핫팩까지도 붙이고 해서 완전 무장을 해서 촬영을 했었어요.
야, 그렇죠. 산을 통째로 난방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지금도 제일 더워 보이세요. 예.
실제로는 어떠세요? 좀 근육질이신가요?
예.
<laughs> 뭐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예.
예.
제가 액션스쿨에서 같이 샤워를 하면서 봤는데
예.
네.
정말 근육질이세요.
아, 그래요?
저랑 몸이 비슷해요.
네?
아, 이거 본인 얘기를 하실래요?
와, 뭐 여기서는 자기 자랑이 난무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군요.
아, 어쨌든 뭐 촬영장이 굉장히 밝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우리 청순 가련 성유리 알고 보니 식신이라는 댓글이 올라왔어요.
네. 네. 아. 예.
실제로 어떻게 많이 드시나요?
예, 먹는 거를 좀 좋아하긴 하는데요.
예.
인옥이만큼 많이 먹지는 않는데 촬영을 한 6개월 동안 막 산과 들에서 하다 보니까 정말 먹을 거에 되게 <laughs> 네, 집착하게 되고 정말 누가 바스락 소리, 과자 부스러기 소리만 나도 눈이 막 <laughs> 글로 향하게 되고.
집착하게 되고.
예.
오.
혹시 그러면 먹는 것에 관련돼서 성유리 씨의 추한 모습을 보신 분이 계십니까? 정말 이것까지 예.
저는 저 추한 모습이라기보다는 제가 그 도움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예. 어떤 도움이요?
제가 세트에서 촬영을 할 때 점심을 못 가져갔어요.
예.
근데 이제 식사 시간이 됐는데 이게 차를 타고 밖으로 나가서 먹을 차림도 아니고 그래서 아, 빨리 이거 한 끼 굶고 끝내고 가야겠다.
네.
예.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성유리 씨가 스태프분들이랑 돈가스를 시켜서
오.
야.
쫙 펴놓고 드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옆에 있으니까 오빠 저기 김밥 있어요.
예.
먹을 거리를 이렇게 짚어주는 그.
돈가스가 있는데!
아, 김밥 있다.
그래서 제가 그 김밥을 얻어먹었던 적이 있어요.
김밥이나 먹어라 이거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야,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못됐다.
아니
못됐다. 야, 선배님인데.
되게 듣던 대로예요.
아니 그게 아, 먹던 걸 드릴 수 없으니까. 새거, 김밥 새 거를.
아니, 돈가스 있는 거 좀 잘라서.
자르면 새거가 되는데.
김밥이었거든요.
예.
돈가스 소스에 찍어 먹고 싶은 거예요.
아, 그렇죠.
아, 왜 이렇게 처절하게 말씀하세요, 그거를.
소스에. 근데,
아니, 왕이시잖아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댓글입니다. 휘녹, 성유리 장근석은 장애? 장근석 씨가 여성스러우신가요?
형제 아니에요?
제가 여성스럽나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우리 남자 배우분 중에서 혹시나 장근석 씨의 모습을 보고 혹했던 적은 있다.
예. 남자 배우들이?
예. 아, 우리 김재승 씨.
아니, 차분하게 앉아 계시다가.
아, 이성으로 느끼셨다는 얘기죠?
했을 때 때릴 뻔했어요, 진짜.
아, 왜요?
아, 너무, 그러니까 남자가 봐도 너무 잘생겼잖아요.
예.
한 번은 같이 이제 액션 스쿨에서 막 축구를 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딱 봤는데 땀을 막 흘리다 갑자기 얘가 고개를 딱 들어갖고 형 나한테 패스해 하고 저를 딱 봤는데 너무 꽃미남인 거예요.
야. 아, 왜 남자를 보고 설레요?
아니, 설레이는 게 아니고, 설레이는 게 아니고 진짜 좀 때리고 싶은 좀 뭔가
예. 아니, 커밍아웃을 하세요. 예.
그래서 김재승 씨가 그 발렌타인데이 때 장근석 씨에게 초콜릿을 줬다는 얘기가.
아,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렸니? 아니, 그냥 잘생겨서.
진짜? 정말 얌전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하신 말씀 다 하시네요. 예.
그만큼 잘생겼다는 얘기겠죠.
예. 자, 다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광희마마 정두홍 감독님 안 닮았나요? 그리고 또 축구선수 이영표 씨하고도 닮았다는 얘기가 또 있어요. 이영표 씨를 약간 좀 늘려놨다 이런 얘기.
아, 게시판에 있는.
예, 그대로. 예.
게시판에 있는.
물어보세요. 몇 분이나 계신지 닮으신 분.
또 있어요?
여러 분 계시군요.
아, 그 정도, 근데 뭐 일단은 각자의 영역에서 일가를 이루신 분들이니까 거기에 뒤처지지 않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아, 닮으신 분들이 누구누구
그게 아닌데.
아, 그래서 프리미어리그로 진출하시겠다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요.
아, 이영표 씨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 사이드라인과 함께 달릴 때 자기는 정말 그 짜릿한 느낌을.
누구 닮으셨냐고요?
누굴 닮았냐고요?
왜 소리예요? 지금? 누굴 닮았냐고요? 뭘 사이드라인을 달려요, 지금.
제가 볼 때는. 네.
그러면 이영표 선수하고 정두홍 감독님하고 본인하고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 어차피 다 닮았으니까. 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아, 왜 철학적으로 가요? 야, 이거.
새로운 시도와 감각으로 화제를 모은 드라마 쾌도 홍길동 전격 분석. 쾌도 홍길동을 말한다. 인기 요인 첫 번째, 사극의 틀을 벗은 독특한 캐릭터. 코믹 퓨전 사극답게 드라마 속 인물들도 몹시 퓨전스러운 쾌도 홍길동. 고전에서 보아온 홍길동과는 달리 길동의 초반 캐릭터는 제멋에 살고 주색 잡기에 제대로 빠진 한량.
고양이는 여기 있습니다.
거기다 웨이브 퍼머와 선글라스를 코디하는 조선시대 최고의 트렌드세터 되겠다.
길동이야!
떴다 하면 풍비박산이니 길동을 피하는 건 당연지사. 조선 최고의 욕은 홍길동만도 못한 놈! 이란다. 강매를 일삼으면서도 뻔뻔함과 능청스러움을 잃지 않는 강철 심장의 소유자에 네 것도 내 것, 내 것도 내 것이라 여기는 날건달 홍길동. 그는 이렇게 코믹하고 친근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왔다. 여태껏 이런 캐릭터는 없었다. 여주인공의 비호나도 파격적인데 사극에서 보던 조신한 여성상 대신 식신의 제왕으로 그려진 허인옥.
둘이 먹기엔 너무 적다. 난 태어나서 한 번도 배불러 본 적이 없어.
식신 본능을 주체하지 못하는 이녹, 뭐든 있을 때 먹어두자는 인생 철학대로 언제 어디서나 먹을 걸 손에 놓지 못한다. 거기다 칠거지악 완전 무시, 수틀리면 바닥에 누워 생떼를 쓰는 고집불통 왈패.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노기가 놀던
한술 더 떠 한밤중에 고성방가까지 거침없고, 심지어 계곡이 대중목욕탕인 양 때밀고 볼일까지 해결하는 엽기적인 행동을 보여준다. 한편 감정 표현에도 솔직한 이녹.
아니, 정말로 나를 쫓아다니는 게요?
대책 없는 착각은 특기라나?
몇 번이나 봤다고 삼화야 쫓아다니고 그럼. 길동아, I love you.
내숭 없고 당당한 완소 캐릭터 등극. 선왕의 유일한 적자 대군으로 왕위 찬탈을 위해 싸우는 창휘는 고독하고 카리스마 있는 인물.
지금 그 말은 그 어떤 신하도 왕에게 할 수 없는 말이다.
과묵한 성격과는 달리 여성스런 긴 웨이브 머리를 고수하는 창휘, 질린다 싶으면 삿갓을 믹스 매치하는 센스를 발휘하고 V라인 포즈로 확실히 마무리해주신다. 고백법도 유별난 창휘, 좋아하는 사람에겐 반어법으로 마음을 전한다는데.
넌 정말 이상한 자다. 눈치 없는 바보 같아. 가끔은 정말 바보 같아.
실제로는 너무 창희처럼 <laughs> 독백으로만 얘기하고 표현을 안 해주면 되게 서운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길동이처럼 맨날 이렇게 구박만 해도 좀 서운할 것 같고, 실제로는 좀 다정다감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개성 만점 3인의 뇌구조도 화제. 길동의 머릿속엔 멍청이 이녹이 생각뿐인데, 이녹인 길동이 못지않게 찐빵과 죽은 코브라에 대한 미련으로 뒤숭숭하다. 그리고 창휘는 사인검과 비단옷을 향한 집착이 쌍벽을 이룬다.
쾌도 홍길동 인기 요인 두 번째, 시공간을 초월한 퓨전의 묘미. 시대를 초월한 현대적 설정도 인기에 한몫했는데 기류에서 현란한 사이키 조명 돌아갔고 부채춤 대신 섹시 댄스를 추는 무희가 등장해 화제를 모았다. 다음은 골프를 연상시키는 격구장 회동 장면. 시원하게 공이 들어가자 외치는 한마디가 있으니 요즘 말로 오빠 나이스 샷 되겠다. 병풍 채팅은 퓨전 사극의 진수를 보여준 장면. 글씨를 조합해서 얘기를 나누고 문자 메시지 화면이 인상적이었던 이 장면.
되게 놀랬다. 그 옷은 뭐냐?
왜? 이상해?
이렇게 감상했더랬다. 쾌도 홍길동의 또 다른 매력은 사극과 만화적 상상력의 유쾌한 만남.
바쁠 때는 분신법으로 최대 8길동을 만들어 활동했어요. 심지어 둔갑법으로는 변하지 못할 것이 없었지.
청나라 귀신인가 보지?
조선의 처녀 귀신과 청나라의 강씨를 비교한 장면도 신선 그 자체. 정통 사극에는 없는 판타지가 더해져 만화를 보는 것 같은 코믹한 볼거리를 만들어냈다. 쾌도 홍길동 인기 요인 세 번째, 풍자와 패러디. 먼저 탐관 노래를 풍자한 사인교 장면.
아니, 사인교 새로 뽑으셨습니까?
이 정치한다는 사람이 국산 사인교를 타야겠습니다만은 워낙 이 승차감의 차이가 많이 나서요.
잘 빠졌네요.
가볍고 날렵해서 속도가 꽤 납니다.
아유, 저희도 청나라째로 한 대 뽑고 싶지.
정치 문제에 이어 대부업 광고도 신랄하게 비판했다.
석 달 가는 모이자 이자가 정말 싸네. 누구나 빌려드려요.
사람들한테 인기 없고 유명해지더니 얘 차는 저 고리사채 천지를 다 하네.
이자가 정말 싸네.
아이고 이놈아 못 사?
홍길동 고위층 자제의 병역 비리를 꼬집다.
이제부터 양반들도 군대에 간다. 돈 있다고 빠지고 힘 있다고 빠지고 뒷줄 있다고 빠지면 이 나라는 힘없고 돈 없는 백성들만 나라를 지키나. 병판대감, 난 면제해 주시오. 사구체 신용이 있어. 난 십자인대가 파열이오. 나는 정신병이 있어.
뭐?
다음은 영어 공교육 발언 풍자.
다른 나라 말을 배우기가 쉽지는 않지요.
서당에서 대국말을 배우면 어떨까 하는 생각 말이지. 그리고 이 관청에서, 모든 관청에서 다 대국말을 사용하는 거야. 대국말을 띵와.
드라마의 새로운 방향을 보여준 퓨전 사극 쾌도 홍길동. 숱한 화제를 뿌리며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아쉬운 부분도 남았다.
실패한 어떤 그런 세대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허무함의 정서가 쾌도홍길동에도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지 않나 싶어요. 무엇을 하든 결국에는 열심히 혹은 자신의 어떤 처지를 자각하면서 그걸 극복하려고 했지만 실패한 이야기를 보여준다는 점에서는 지금 어떤 20대라든가 아니면은 10대 후반들이 가지고 있는 정서와 맥락이 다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길동이가 어떤 행동을 하면은 창휘가 그걸 그대로 마치 해석하듯이 얘기를 해준다든가 그런 것들은 사실은 정치 사회 현실에 대한 그 인식이 아직은 그 깊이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자신들이 딱 맞닥뜨린 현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비판하고 그것이 나쁘다, 그리고 거기서 생기는 문제는 이럴 것이다라고 단선적으로 주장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나.
많은 사람들의 땀과 열정이 빚어낸 쾌도 홍길동. 아쉬움 속에 드라마는 끝이 났지만 그 감동과 여운은 오래도록 계속될 것이다.
이게 저 씨.
네.
짜요.
야, 이렇게 뻘쭘하게.
예.
네.
이걸 어떻게 좀 이게 맛깔나게 좀 해야 될까요? 짜요. 굉장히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아, 그냥 최대한 신나게 짜요.
예.
아, 역시 맛이 난다. 예.
그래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말이에요, 사실은.
무슨 뜻입니까?
이게 힘내라 이런 뜻인데
예.
네.
제가 배드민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배드민턴 국제대회를 가잖아요.
불안한데요?
예.
그럼 중국 응원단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얘네들이 이렇게 막대풍선을 막 하면서 뭐라 그래요.
예.
전 그거를 몰랐었거든요.
예.
네.
쾌도 홍길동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게 加油라는 말.
아, 힘내라.
힘내라.
加油!
예.
어, 친절하게.
죄송한데 낯설하고 오신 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만큼 애정이 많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예.